오늘의 일기. 오늘은 5만 원이나 들어있는 봉투다. 공짜로 돈 버는 방법. 지난 12월 25일부터 이상한 봉투가 편지함에 오고 있다. 이게 뭐지? 이름이 없네. 그런데 이 봉투를 열면 기분이가 좋아진다. 오늘도 왔는지 나가볼까? 2024년 1월 1일인 오늘은 17,000원이나 들어있다. 아싸. 이렇게 들어오는 돈을 쿠팡에서 정리해줬다. 가끔은 빈 봉투가 올 때도 오히려 돈을 배틀하는 봉투가 온 적도 있지만 내가 한 거라곤 아는 사람들에게 탑존포인트 소개하고 홈 화면에 쿠팡P 깔아준 게 다인데 세상에서 제일 편한 부업 탑존포인트. 플레이스토어에서 탑존포인트 앱 깔고 회원가입한 다음 앱에서 고급 탭을 누르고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부업 지원 카톡방이 있다. 카톡방에서 안내받으면서 쿠팡피로 열심히 쇼핑하고 다른 사람에게 열심히 탑존포인트와 쿠팡피를 깔아주면 돈이 들어온다. 자세한 방법은 내 채널의 가이드 영상을 참고하거나 부업 지원 카톡방에서 안내를 받으면 된다. 오늘의 일기 끝.